야, 점수가 지금 나왔는데요. 네, 아, 높은 점수가 예상이 됩니다.
야, 우리 용빈 씨가 얼마나 간절하면 아무 애드립도 없이 정박자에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.
네. 그러니까.
와.
우리 노래방 마스터가 정확한 거 좋아하시기 때문에 결과가 어떨지.
자, 여기 있는 멤버들에게 평가 안 받습니다. 우리 정영록 씨가 일어나서 화음까지 넣었어요.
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줬지만 저 멀리 떠나간 사랑, 아픔만 주고 간 사랑.
가수는 맛있게 불러야 돼요. 맛있게.
맛있게.
아주 맛나게 부르네요. 맛있었어요.
너무 맛있어. 미슐랭이었어, 미슐랭.
맞아, 맛있다.
맞아. 야미.
야, 이거는 세 자릿수가 아닐까.
세 자릿수
세 자릿수 예상합니다. 과연.